Love is a walk in the park. That's how I feel at the start. Pretty until it gets dark.
2025-2026년 충청남도 방문의 해 2탄. 이번 주 트랄랄라 유랑단은 금빛 서해와 멋진 호수를 동시에 품은 충남 당진을 찾았습니다. 이곳에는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충남 당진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날씨가 무지 추워졌는데 그래도 해 뜨면은 그래도 좀 괜찮네.
네, 맞아요.
야, 근데 고구마 밭이 엄청 넓다.
그러니까 대박인 거야.
아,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야.
근데 원래 지금이 고구마 캐는 시기예요?
지금 캐요.
이 시기에 캐는구나.
이게 지금 미리 캔 데도 많고 이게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캐치.
우리 거기 우리 엄마 밭도 다 캤어.
그러니까. 아.
아니 우리 붐 선배님은 안 오시는 거야 오늘?
어우 야. 추워서 안 온대.
에?
추워서 안 온대.
에?
이러다 또 나는 또 고구마 쓰고 올까 봐 또.
연기 엄마.
가을이야.
연기 엄마. 그거 어디야?
예.
뭐야?
예.
내주 와 있는데 그거 잘 받았어요.
하는데.
그 고구마 호박 잘 받았어. 너무 맛있더라 연기 엄마.
어머니, 어머니 호박 고구마.
네.
고구마 호박이 아니고 호박 고구마예요, 어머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입김이 나서 형 주전자 끓는 것 같아. 입김이 너무 나.
나상도 일로 나와봐봐.
뭐야?
나상도는 왜 불러?
일을 열심히 하는데 답답해. 너무 답답해. 고답이야, 고답. 고답.
고답이 뭐야?
고구마 답답이. 들어가.
고구마 답답이.
성훈이 나와, 성훈이.
나 처음 들어보는데?
잘생긴 고구마 닮았어.
고맙습니다.
고구마 닮은 게 칭찬인가?
안경 쓰고 다녀.
왜 안 썼어?
아, 있어.
자, 지현이.
네.
지현이 요즘 말이 너무 많이 늘었어. 고구마 삼행시. 고.
고구마고만.
오. 구.
구름이 맑구만.
고구마구만 구름이 말고. 야, 많이 놀랬잖아.
아,
마.
마음이 좋구만.
성공.
오.
나쁘지 않았어.
자, 그리고 진욱이.
예.
요거는 삶은 거니까 요거는 군고구마야.
삶은 거. 군고구마.
요건 센 거거든.
센 거.
요거 저 구워와.
어디서?
구워.
어디서요?
아니, 진욱이는 일을 너무 하네. 지금 뭐 시청자 게시판에서 난리야.
고꾸라.
아, 여기서 구워오면 돼요.
그래, 구워. 거기서.
고꾸라.
넣어. 그리고 저기 성준님.
네. 저도 있어요?
딱 그러니까 와, 엄청난 거야.
이게 황토야.
황토야. 와, 성준님.
저 있어요?
성준님은 내가 그냥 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 이 트랄랄라를 위해서 얼마나 힘써 주시니. 맨날 중계하시고.
예.
그냥 이렇게 한두 개 드리는 게 아니라 고구마 밭을 드립니다. <laughs> 뒤에 보세요.
야, 이거 해드세요.
이거 다 가져.
아.
형이 이거 다 가져. 여기 고구마 밭이래.
와.
야.
고구마 밭이구만.
아니, 어디까지가 고구마 밭이에요?
야, 앉아봐봐, 앉아봐봐.
잠깐, 형 또 뭐 하려고 그런다.
앉아봐봐.
앉아봐봐 나오냐 스튜디오야, 스튜디오.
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 누구한테
왜?
갑자기요?
또 시청자 여러분.
아니야, 가려.
김성주의.
아니야, 가려.
잠깐만.
아니,
야, 저 원샷 잡고 있는데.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야외에서?
이러면 다시 가야 되잖아.
아, 고구마 밭에서 뭐 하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주의 지상타.
지상타?
지상타.
지상타가 뭐예요?
지역 상식 타임.
어허.
타타.
지상타.
저희가 2025년, 2026년 충청남도 방문의 해를 맞아서 특집으로 예, 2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이곳은 충청남도 당진입니다. 당진.
당진을
네. 당진에 최근에 경사가 있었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 11월 2일에 당진시 최초로 서해선 합덕역이 개통을 됐습니다.
맞다.
네.
맞아.
앞으로 이제 합덕제라든가 솔매성지 또 신리성지 등 당진의 관광지를 방문하기에 훨씬 더 수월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시기에 정말 편해졌습니다. 박수!
아, 잘 됐다.
서울에서 오고 싶으면 바로 올 수 있겠네.
네. 그리고 중요한 사실, 당진하면은 쌀이 또 유명합니다. 국내 쌀 생산량 1위. 아, 맛 좋은 쌀로도 유명한 곳이 바로 당진이라는 사실. 지금까지 T조 김성주의 지상타.
뭐야? 지상타.
지상타.
아, 아니 근데 고구마 아시죠? 여기 지금 삶아놓은 게 또 먹을 사람 있어요?
저요. 저 아직 못 받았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봐봐. 우와, 이거 봐.
뭐야?
대박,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와!
와, 이거 바로 까줘.
뭔데?
장난 아니에요.
껍질이 바로 까져.
와, 바로 까줘. 와.
쪘네, 쪘네, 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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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또.
와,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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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이거 누구?
당진이랑 어울리는 노래 빨리 불러.
당진 사랑하는 내 당진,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진을 향한
떠날 수 없는 당진.
좋아 좋아 당진이 좋아.
옆집 당진이랍니다. 옆집 당진이랍니다.
맞잖아. 거기서.
드셔봐, 드셔봐.
내가 좋아하는.
일단 한번 먹어봐.
달잖아, 맛있잖아.
아니 왜 이렇게 촉촉하냐? 촉촉? 와.
색깔이 다르잖아.
너무 색깔 봐봐, 너무 달어.
껍데기 드셔봐, 껍데기.
야, 고구마 나왔다.
껍데기.
여기 고구마야. 요.
그게 고구마.
야, 이쁘다 빨간 게.
이게 고구마예요?
우리는 여기다 왜 띄워놓고 그냥.
뭘 하겠어요?
와,
유난히 껍데기 그냥 쑥쑥 벗겨져.
진짜 너무 너무 맛있다.
껍데기가 영양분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나 괜찮아.
지금 앞에서 뭘 들어요. 뒤에 누가 온다고. 근데 누가 오든 상관없죠. 리얼리티인데.
그러니까.
먹자.
계속 시켜.
야, 너무 맛있어.
당진 구경도.
그리고 저기 분들은 지금 일하시는 진짜 리얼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잠깐만.
안 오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야 저기 야 저기에 야 저기 저 할아버지하고 손녀하고 싸우는 것 같다.
냅두면 알아서 오실 것 같은데.
이장님이랑 이장님이랑 손녀래요.
아니 혼나는 것 같은데 혼나는
손녀.
아 그래?
뭐 약간 뭐라고 하시는데.
손녀 혼나네.
뭐 잘못했나?
아 이장님이 아 많이 혼내신다. 뭐 무슨 일 있나 봐.
야 배가 고프다 그래가지고.
예. 네, 손녀가 배가 고파서 뭐 어떻게 해요?
야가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하네 얘가.
아 그래요? 아 여기 고구마 있어요. 고구마 드세요.
우리 그거 가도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와.
벌써 다 먹었어요.
그랬어? 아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아니 나는 괜찮은데.
예.
야가.
아이고 잠깐만.
예.
아니 근데 이장님 누구 닮으셨는데?
것 같다고.
이장님이 진성 씨 많이 닮았네.
그래가지고 너 혼자 와서 먹어라 그랬더니 나 이 동네
예.
예.
이장 진상이요.
아이, 선배님, 진성 선배님이네.
오늘 제일 괴롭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사실 가사를 쓰면서 제가 또 가사를 쓴 그런 작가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아, 우리 진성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태연이, 태연이잖아요, 태연이.
태연이 왔네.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 언젠가.
아, 지금 태연이가 많이 컸어. 태연이 지금 몇 학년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6학년 됐어.
6학년 됐어요.
이거 뭐 갖고 온 거예요?
백화점 쇼핑 갔다 온 거 같은데.
아, 이거는 성훈이 오빠를 위해서 제 목도리를 사왔습니다.
뭐예요?
성훈이 오빠를 위해서 제 목도리를 사왔습니다.
아, 잠깐만. 원래 박지현 아니었어? 박지현?
아니 왜 성훈 형만? 아 잠깐만. 아니
성온이.
온이.
아 성온이?
성온. 아, 성온. 성온이 아니야.
성훈이가 아니고 성온.
뭐야?
뭐야?
아, 우리가 드디어 이 장면을 보는 건가?
뜯어야 돼.
뭐야 이거?
알게 모르게 이런 역사가 뒤에서 이루어지는구만.
지난번에 성훈이가 사과, 그러니까 포도랑 그걸 한 바가지 사줬어요.
맞아요. 너무 맛있었어요.
태연이를. 받았다.
태연아.
태연아.
너 포도 좋아하니? 포도 좋아해? 그러면 포도 한 10박스 선물해 줄까?
선물해 줄까? 그래서 보답하는 차원에서 추우니까 목도리를 직접 산 거래요. 한번 전달해 봐.
야, 이거는 직접 해줘야지.
매줘. 매줘. 와, 이쁘다.
빨리 이거 보자. 한번 써보자.
아니 왜 그래 지금 애들 하고 있는데 왜 그래?
아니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자식아!
왜? 나도 한번 해보자.
나 또!
시험 싸워.
나중에 싸워.
어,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야, 겨울 연가 같아, 겨울 연가.
아, 뭐야 둘이 왜 이렇게 달달한 거야?
성삼아, 성삼아.
왜 우리는 이런 거 없는 거야?
이겼냐?
어?
이겼냐?
우리 여자 게스트 불러달라고.
됐나? 몰라요.
오, 잘했다.
엄청 따뜻해요. 고마워. 잘 쓸게.
야야야, 캐시미어야.
삼촌 이거 줘봐요.
내 걸 뺏어서 줘.
고구마 이거 먹어.
야.
고구마 flirting.
아니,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진상 선생님.
가운데로.
고구마
가운데로.
가운데 오시고.
아, 태연이는 오늘 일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성훈이가 지난번에 오빠만 믿어. 언제든 나와. 내가 다 해줄게라고 했거든요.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아, 남자다.
성훈이 맞지? 오늘 목도리도 받았고.
아니 뭐 오늘 목도리도 받았으니까 힘들면 나한테 얘기해.
내게 기대어 눈물아
근데 생각보다 제가 좀 일을 해가지고 걱정 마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좀 걱정 마세요.
내게 기대어.
키가 내려갔어.
맞아요. 인생샷 건지는 거죠, 오늘.
네가 선배잖아.
그래, 이제 안녕이 되는 거지.
키가 내려갔어.
그럼 우리 형님한테 저희가 준비한 좀 선물이 또 있습니다.
선물, 또 있어?
예. 네네.
목도리야 뭐야?
뭐야?
에이, 내가 봤을 땐
아니 진짜로.
야, 그러니까 오자마자.
아니, 돌려보세요. 돌려보세요, 진짜로.
야,
예. 고구마 모종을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야, 앞에 보여주세요.
야, 귀한 건데 저거.
예, 고구마 모종을.
네.
이렇게
몇 년산이에요 이거?
이 모종이 사실 우리 분위기하고 딱 맞아요.
네.
아, 너무 좋지.
예, 내가 이런 거 뭐 성훈이처럼 이런 거 하나 받아봐야 뭔 의미가 있겠어요.
목도리 이런 거 예.
네.
나는 이제 썸 타는 나이도 지나버렸고 사실 예.
계시니까.
예, 지금 살짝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왜 자꾸 우시는 거예요?
왜 자꾸 이제 저기 약간 연세가 드시면은 햇빛에 이제 눈물이 자꾸 나요.
모종을
예.
나도 아직까지는 감정이 남아 있는 예.
감정이 남아 있어요.
아주 맛있는 호박 고구마입니다.
우리 그럼 진성 형님은 좀 뭐 농사 이쪽 좀 잘 아십니까?
농사하면 눈물의 농사입니다. 내가.
눈물의 농사요?
예.
농사로 해서 그 농사에서 나온 그 결과물 돈을 가지고 내가 서울로 참 상경한 거 아닙니까?
오, 아,
지금도 아마 사시는 곳에서 농사를 지고
그렇죠, 그렇죠. 올해도 배추 농사 지금 200포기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인들 먹고 주변 분들한테 나눠줄 정도의 농사는 계속 지시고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일꾼을 제대로 모셨어요.
아, 제대로요.
네. 자, 오늘 저 두 분 잘 좀 부탁드리고요. 이제 우리가 저 당진에 와서 예, 오늘 또 열심히 일을 해야 할 텐데요.
네.
무슨 일을 하면 될지 영상 편지를 한번 좀 볼까요? 영상 편지.
안녕하세요. 저희 마을은 황토바람에 사랑과 정이 모이는 마을 합덕읍 도곡리입니다. 국민 여러분, 아니 트랄라라라 그랬나? 안녕하세요. 트랄랄라 유랑단 여러분. 저는 충남 당진 합덕 도곡리란 마을입니다.
아유, 왜 이렇게 틀려요? 잘 좀 해봐요.
저는 충남 당진 합덕 도곡리장 윤재혁입니다. 저희 마을은 황토고구마로
아니, 호박고구마라는 게.
저기 호박고구마로 유명한 곳입니다. 금년도에 호박고구마 농사가 아주 잘 돼서 트랄랄라 유랑단 여러분들이 오셔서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동네는요 노인들만 많이 계시고 심심하셔가지고요 노래도 좀 하시고 재미나게 해주셨으면 너무 고맙겠어요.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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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 요새하게 된 것 같은데.
아, 좋았습니다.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 할 일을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네.
까먹으시면 안 돼요.
네.
자, 일단 고구마 수확을 해야 됩니다.
예.
자, 고구마 캐세요, 고구마. 고구마 부비부비바 나의 사랑 고구마.
그리고 같이 일하시는 주민 여러분들께 노래도 좀 불러드려야 되는.
노래.
네, 그거 이제 빠지면 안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